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버니압을 하려고 합니다. 뭐, 버니압 맵은 몬스터 잼입니다. 재밌겠죠? 이 맵은 좀긴 맵이죠. 긴 맵인데, 좀, 근데 맵이 단순해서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야. 방금 뭐지, 라같지 넘어갑시다 아, 왜 그래? 아이고 까비. 뭐야. 천천히 천천히. 뭐야. 깜짝이야씨 3분 돌파 I'm sorry, Eiffel Tower. I didn't see you down there. 한 번에 넘어가셨죠, 이거? One, two, Five, six, 저 기다리면 오래 걸려서 바로 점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아. 아, 뭐야. 초초화화안안지지 어디로 가투냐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유도나 한 번도 안 가봐서 애비 길죠. 아이고! 아이고 씨 몬스터 챔 몬스터 아우 어떻게 가냐 이거 덕 점프 개이씨 아아아 극혐 이또 점프해서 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나무 같은 거는 다 통과가 되니까 무시하고 그냥 점프, 점퍼. 아이고, 점프하세요, 그냥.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판만 생각하시고 점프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제 끝났네. 여기서 올라가시는 분들, 모르, 좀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씨, 어떻게 올라갔더라? 아우, 쉣! 일단은, 여기에서 올라가서, 이거 밟고, 여기 올라갑니다. 몇년 전에 한 건데, 기억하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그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올라가서 아 으아! 천천히 합시다. 아 천천히 했으면 한 5분 5분에 끊었겠다 이거. 살아왔다, 살아왔다. 내가 이겨야지, 그래도. 여기서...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기억이 안 났냐, 왜? 아! 어, 아, 떨어졌네. 가비. 여기서 점프하면 됩니다. 점프하면 우주로 나갑니다. 맵지 개잘 만들었네. 여기서는 중력이 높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를 조금 한 다음에 점프를 해주시면 한 번에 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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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개꿀. 아, 뭐야. 아이, 진짜. 어이구, 씨.